팀장님?
예?
요 소방서가 가까이 있네요. 저도 소방서는 오늘 처음 가는데 태어났어.
예. 예, 저, 저도 처음 가요. 처음 가는데 이게 중요한 거는 이거를 몇 개까지 받아줄까?
예. 예.
이게 문제죠. 지금 저희가 가지고 가는 게 한 서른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전화 문의를 했을 때는 서른 개 정도는 안 받아준다고 했어요.
어. 자, 한번 물어보고 소방.
그리고 뭐 이게 업체에, 이게 수거하는 업체에 맡기면 개당 이천 원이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예.
소방서에 문의했는데.
예.
근데 소방서에서 뭐 한 열 몇 개까지는 저 무료 수거를 해준다고 해서 지금 가보는 건데,
무료 수거가 되는지. 예.
뭐 한번 가봐야 뭐 결과는 알겠죠.
예. 무료 수거 되면 참 좋은데, 그죠?
그렇죠?
네. 여기는 화도읍 소방서네요.
네.
네. <clears throat> 소방서 도착. 일일구. 될란가 모르겠는데. 한번 물어봐봐요.
네.
형 어제 여기에다 전화했어요?
아니, 거기서는 아니지. 물어봐야지.
다른 데 전화했죠.
안녕하세요. 저 뭐 물어볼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뭐 물어볼 게 있어요. 소화기 있잖아요. 오래된 거. 그거 어떻게 처리하나 싶어가지고.
몇 개나 되죠? 총 양이 몇 개나 되죠?
네? 한 지금
삼십 개 정도면 업체를 열다섯 개 정도는 저희가 들고 오시면
열다섯 개 정도는 저 전화를 통화를 해보니까. 네.
들고 왔습니다.
저희가 예, 열다섯 개 정도인가요?
예.
네.
저희가 많이는 못 받고요. 스무 개 이하는 저희 받게 돼 있거든요.
아, 예.
받아가지고 저희가 본사에 제출해가지고 수거업체 쪽에서 받아오는 거 돼 있으니까요.
네. 아, 예.
소, 소개 그러면 드릴게요.
네, 스무 개라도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쪽에 뒤에다. 네, 해놓겠습니다. 소위가 많아지면 저희가 안 되기 때문에 수거 업체 따로 있거든요.
예. 예.
예.
그거를 저희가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말씀해 주시면 비용이 들어가요.
예.
그건 또.
예, 그러니까요.
네, 용량이 많아지면.
예. 조그만한 건데 같이 들자요.
네.
혼자 들어. 자, 하나, 둘, 셋.
열다섯 개?
여기에 다섯 개 더 올리면 되잖아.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이, 이거는 다른 데, 저 다른 소방서 갖다 주시죠.
됐다, 마. 열다섯 개만 해.
열다섯 개죠?
네, 네.
아, 네.
제가 들게요.
네.
같이 드시죠.
저 안쪽에 저 창 앞, 앞이죠. 문 앞에. 문 앞에 주시면 돼요.
네, 네,
계단 쪽에 그냥 비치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좋은데.
지금 이게 어떻게 처리가 되지, 이게?
네? 아마 이제 이게 안에 있는 내용물을, 네?
여기, 여기로 빼세요. 여기로, 여기로.
어, 그것도 같이 해주십니까?
여기로 빼주세요. 네, 저희가 말씀드려가지고 타 센터 가면 또 저희가 또 곤란해지니까.
아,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럼 따, 제가 저 다른 또 저기 가려고 했는데, 다른 <laughs> 소방서 가려고 그랬는데. 그 안에 있는 거 꺼내야겠다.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그냥 해줄 거면 그냥 조건 없이 막 그냥 받아주시지 왜 근데?
그거는 저희가 비용이 들어가니까 예산이 또 한정이 돼 있다 보니까.
아, 국가에서 예산이 이거 원래 처리하는데 돈이 들어가요.
예, 그렇죠. 소화기 업체 폐수거기가 돈이 많이 들어가요, 생각보다.
이게요.
예, 폐소화기 하는 데가
이것도 맨날 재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재활용 안 됩니다.
안에 용, 내용물 빼가지고 그 용기는 다시 사용하면 안 되나?
예. 그거는 옛날 거 같은 게 십 년 넘었잖아요. 십 년 넘은 거는 가압이 안 돼요.
아,
예, 아예 폐기를 해버려도 되고, 아예 분말이 굳었을 수도 있고 확인을 못 하잖아요.
네.
분말이 굳은 아예 그냥 그 밑에 저 부분을 제거해가지고 빼고 다시 꼽았는데 비용이 더 들어가요, 만드는 것보다.
아, 아, 배보다 배꼽이니까.
예, 더 커, 더 커버리니까 무조건 폐기 처방이 돼 있어가지고, 예, 그거는 예, 그렇죠.
예, 예, 예. 안전성 문제도 있고.
길이도 문제도 있고.
아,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쉽게 됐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요 앞에 드시고. 팀장님, 자, 생각보다 쉽게 처리했네요.
예, 제가 문의를 해봤는데 소화기는 소방서에서 친절하게 이렇게 받아 주, 주시네요.
네.
근데 이게 예, 비용이 예, 소방서에서도 이제 국가 예산 때문에 비용이 발생한다고 해서 이렇게 다 뭐 많은 개수는 저 처리 못 한다고 말씀해 주신, 아까 전에도 예.
많은 양은 안 되잖아. 국가 예산이 있어서. 음, 적은 물량만.
근데 뭐 여기 서른 개 정도는 받아주셔서 어, 저희는 좀 편안하게 어떻게 처리가 됐습니다.
다행이네요. 네.